트럼프가 다시 이제 47대 미국 대통령이 됐습니다. 근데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그 한국경제에 오늘 토요 칼럼으로 뭐가 나왔냐면 트럼프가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이라는 기사가 떴어요. 근데 성공한 사업가로 알려져 있는 트럼프도 파산을 6번이나 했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교도소에 가 있겠죠. 신기한 게 뭐냐면 개인 재산은 하나도 뺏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회사의 지분은 다 넘겨줬지만 내가 갖고 있는 개인 재산, 다시 말해서 트럼프 타워의 펜트하우스에 살거든요. 그것도 안 뺏겼고요. 그 다음에 상표권에 대한 로열티도 안 뺏겼습니다. 회사에 손해를 끼쳤으면 개인 재산 변제가 당연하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철저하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트럼프가 했던 사업이 크게 세 가지 사업입니다. 부동산 사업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카지노 사업, 그 다음에 뷰티 사업이래죠. 그 모델 에이전시 사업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게 쇼비즈니스 사업이라고 그러는데 세 가지 사업 중에서 나중에 트럼프의 발목을 잡은 게 바로 카지노 사업입니다. 그래서 카지노에서 6번이나 파산해서 다 재산을 뺏겨요. 그러니까 1991년 새로 단장의 문을 연 트럼프 타지마할 카지노는 1년 만에 파산을 신청했고 이후로 다른 카지노 호텔도 줄줄이 문을 닫았습니다. 2009년에는 트럼프는 그룹 경영에서 완전히 손을 뗐습니다. 6번의 법인 파산 끝에 그는 빈털터리가 된 거예요. 근데 개인 재산, 회사 재산은 다 뺏겼는데 우리나라 같으면 개인 재산 변제라는 게 나왔겠죠. 그래서 코미디쇼에서 모든 비싸게 사는데 재능이 있는 힘이라고 조롱의 대상이 된 게 트럼프예요. 근데 이런 트럼프에게 2024년도 미국은 말도 많은 대통령인데 뽑았어요, 다시. 그리고 성추문 입막음 사건을 비롯해 수많은 사법 리스크도 지난 25일 미국 검찰이 항소를 다 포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공한 정치가한테는 죄를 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치국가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이게 왜 가능했냐? 기업가 정신이 있는 사람에게는 꾸준히 재도전의 기회를 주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한마디로 보면 영화 같은 스토리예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만약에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이 안 됐다면 교도소 가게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모든 그 성추문, 그 다음에 국가 반역 사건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존 바이든 대통령의 승리를 인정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승리로 모든 걸 다 얻었습니다.
무리한 베팅이 법인 파산으로 이어졌음에도 트럼프는 경영 실패에 대한 형사 책임을 지지 않았고요. 적법한 채무 조정 절차를 받고 그룹의 ownership을 반환했을 뿐이고, 이후에도 트럼프라는 브랜드 라이센스는 인정돼 로열티 수익을 얻었고 개인 파산을 하지 않았기에 펜트하우스 등 자신이 일군 재산도 지켜냈다. 만약 트럼프가 한국에서 같은 삶을 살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잘못된 경영 판단으로 회사와 주주에게 손해를 끼쳤다는 배임 혐의가 첫째, 그를 형사재판으로 몰아서 결국 교도소를 가게 되고요. 법인 파산 시 개인 재산은 보호하는 게 원칙이지만 초호화 펜트하우스를 소유하는 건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으니 사재 출연으로 제값을 치러야 했고, 심지어 망한 회사의 브랜드의 로열티를 허용하고 실패를 수없이 맛본 경영인을 한나라의 대통령으로 세운다는 건 더더욱 상상하기 어렵죠. 지금 근데 우리나라 어떤 걸 하고 있죠? 야권이 이사의 주주 충실 의무를 전 주주로 확대하는 개정까지 추진 중이죠. 이 법안이 통과되면 기업인이 경영상 과감한 판단을 내린 건 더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주주들이 만장일치로 동의하지 않으면 이 모든 경영진은 교도소 담장 위를 걷게 됩니다. 그럼 더 기업가 정신이 없어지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거는 한국에서는 의대, 약대, 생활이 안정됐으니까 제일 낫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면 해외 진출해야 됩니다. 만약 여건이 되면 미국이 제일 좋고요. 근데 여건이 그렇게 안 된다 하면 말레이시아, 인도를 비롯한 동남아시아권 국가로 진출을 빨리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여기도 녹록한 삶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하지만 기회가 더 주어진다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물 안 개구리로 키우면 안 되고요. 넓은 세계에서 아이가 많은 것을 꿈꿀 수 있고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저출산으로 어떤 거를 해도 시장 자체 파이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비를 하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